이쁜 거 골라. 어.
좀 작네 이가.
이거, 이거.
아, 얘 좀 작아.
응.
아, 아저씨 큰 거 드세요.
아, 저 큰 거 주세요. 아, 오늘은 뭐.
그럼 이걸로 드세요.
아, 그럴까요?
예.
아니 그냥 이걸로 드시죠.
아니, 나, 아이,
아,
<laughs> 이렇게 드세요.
뭐, 어, 아니,
드링킹, 드링킹.
네.
아, 나는 술이 셉니다, 사실.
그래? 꽃감 위스키 한 번도 안 먹어봤지?
네, 한 번도 살면서 아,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
근데 내가 먹은 위스키들이 위스키 중에서도 좀 독해.
아,
아, 좀 이상해.
향이.
탄나무 맛 나.
어.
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많이 드시는 거예요? 이렇게 독하면서?
그녀와 함께 먹었대.
위스키 드셔보실 분?
저는 살짝만.
아니, 향만 일단 좀.
어디 지금 어른이 술도 안 받는데 벌써 받으려고?
먼저 받으시죠.
어? 방금 테스트
아,
주도, 주도 한번 보여주죠.
해본 거예요, 꽃감씨.
그런 거였어요?
아, 주도, 오케이.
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어른들부터 받고 해야지, 어? 어른들부터 술 받고.
어.
학번이 나랑 이제 가까운 학번이라 그런지 주도가 잘 되어 있네요.
아, 이렇게.
어.
모엔타 일 위!
음.
이 초라해진 나를 위하여.
그만. 음, 그래. 아니, 잠깐만. 그렇지. 여기 삐삐양밖에 지금 주도를 배운 사람이 없네요. 내가 지금 목구멍에 들어간 게 없는데 벌써 잔들이 비어있는?
감사합니다.
아하.
전 이해할 수 없습니다.
아, 먹자고.
그런 게 있었어?
저 아직 남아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음, 그래.
어.
아, 좋다.
그래요, 저, 저, 저.
어, 다 마셨네 그래도.
아이, 조금 주지.
초코이모 혹시 하나 사왔니?
네.
나와. 아, 나
제가,
아, 예, 주, 주머니에
진짜.
제가,
넣어라. 꽃감 주머니.
뭐야!
아니, 와!
뭐야, 이거! 이거 뭐야!
깜짝이야.
어, 진짜 술이야?
뭐, 아니요, 물이요.
아, 물이잖아 이씨.
아, 깜짝이야. 어,
왜?
아니,
깜짝이야.
<laughs> 아니,
준비성
어,
아니
뭐야!
깜짝이야.
진짜 물이잖아 저거.
아니, 물, 물 먹으면서 하려고 했어요. 왜?
쫀득.
죄송합니다. 제가 또
조금만 마셔봐. 그래 얼음 타줄게.
어, 페인트 냄새 맛, 냄새 난다 그러는데 맞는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볼게요.
그걸 느껴야 돼, 탄 맛을.
목구멍을 칠한다는 생각으로.
그거 먹고 코로 음 해봐. 음. 오케이, 오케이. 음, 음, 음. 아니야, 해야 돼. 음, 해야 돼. 음, 음. 어때, 어때? 괜찮지?
어때 어때 어때?
어!
바로, 바로.
어! 확실히 위!
넘어가지?
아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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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어!
지피에스, 지피에스. 맞아, 맞아.
이게 사십 도라 가지고 그 아직 좀 탈 수 있어.
음, 얘 지리해.
어, 찌리해.
어, 지리해.
짠하자고.
위스키는 어떻게 해야 돼?
그냥 차 그냥 똑같아.
오케이, 오케이.
똑.
자, 그러면은 첫사랑을 위하여.
첫사랑을 위하여.
사랑을
사랑을
첫사랑을 위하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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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.
아,
음, 기가 막히구만.
음.
근데 이게 깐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와, 개센데?
옆에서 킁킁킁킁킁 소리 나.
<coughs> 아우, 야, 나 못 먹겠다.
예은이 이거 꿀팁인데요. 이거 먹고 코로 흥흥 해야 빨리 그거.
아, 잠깐만 형.
아, 지리해.
아니 하나도 안 먹었는데? 아, 형 진짜 하나도 안 먹었잖아.
그 나는 첫사랑에 대한 추억이 별로 안 좋아.
아.
이거 이거나 먹어 그냥.
아, 그래 그래.
어.
어, 비었다.
물이나 물이나 마셔 그냥. 근데 아직 안주 없으니까 안주 오면 좀 먹자.
음, 음, 음.
어. 쫀득. 꽃감이랑 와나랑 열한 살 차이 나는 거지 그러면?
아.
네, 열두 살.
열두 살이구나.
살이지.
열두 살.
와, 띠동갑이 띠동갑.
와, 나 뛰던 거 처음 봐.
닭띠.
열두 살. 닭띠.
음.
음. 아.
에.
한 입에.
아 그냥 또 주는 대로 드세요. 그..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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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심하시.
아, 근데 아 해서 하는 거지.
아.
아, 여친 있네. 아, 여친 있네.
아니 잠깐만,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, 아니 그
얘 안 맞는 거 봐. 알지? 오빠도 알지? 어?
맞는 것 같아요.
이거 여친 있네.
맞는 것 같아.
아, 이렇게까지 벽을 쳐?
아니 그 마늘이 네 개가 들어있는데.
어?
저는 늘 얘기했어요.
예.
저는 늘 비밀 연애 중이라고.
어?
어.
음.
마, 마음속에 초지 여친.
아무도 믿지 않을 뿐이지. <laughs>
꽃감 넌 아프리카 할 생각 없어?
저 근데 조금 생각 있어요.
어?
음.
근데 이제 할 거면 캠을 끼고 하고 싶어요. 아프리카에서는.
어, 그치 그치.
근데 아프리카는 그 은비들 공방도 되게 많이 하고 너가 엠씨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많고.
음.
비제이분들이 방송을 되게 잘하셔 다들.
음.
음.
일단은 다들 지쳐 있어도 방송 딱 들어간다. 네. 이렇게 살아나. 이 양반 봐. 지쳐가지고 지금 말도 안 하고 있잖아.
아 잠깐만.
어?
형 괜찮아?
아니 오디오가 꽉 차길래 굳이.
아.
아 잠깐만. 아 형은 힘든 게 아니야.
에?
취한 거야.
<laughs>
짠 짠할까요 그러면?
네. 아, 술
짠.
잔이 비었네.
저희 없는데.
아 죄송합니다.
아 그럼 아!
아, 위스키 먹는데 무시한다고.
자, 아니 자, 병나발 빌리자.
에이 참 이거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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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에헤, 내, 내 물은 돌려줘.
언제까지 이거를 지금 어? 아, 아,
<laughs> 물로 돌려줘.
어, 어.
에이 언제? 아 형 무리하는데? 아니 세 잔이나 마셨어. 짠.
짠.
야.
짠.
야.
짠.
우와.
쟤는 좀 더 까놔야겠다. 왜 왜 왜?
가칠내빠님 백 개 감사합니다.
어 그래? 아 백개 감사합니다.
와장 얼굴이 점점 더 빨개지는데 키키키.
아 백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거 어때?
응?
꽃감아? <laughs> 괜찮아?
말 걸지 마.
해말레오님 열 개 감사.
핑핑이 돌아 찌리해?
더워요.
더워?
쫀득. 이거
한마디 소신 발언해도 되겠습니까?
네.
아니요.
저도 생선 좀 주십시오.
음.
알아서 드세요.
드세요.
부끄럽다면서요. 여자친구 있어가지고.
그러니까
아니, 삐삐요.
아니 그게 아니고
여자친구한테 혼날까봐 못 드리겠어요. 여자친구가 눈 시퍼렇게 뜨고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?
내가 좋아하는 술.
예?
그러니까
내들 말했잖아요. 나름.
뭘요?
<laughs>
아, 잠깐만 큰일 났다.
<laughs>
말 실수할까봐 말 천천히 한다. <laughs>
어허, 그것은 제가 보기에 오해가 있는 말입니다.
아니.
오해가 아니라 오이 아닌가, 아닌가요?
무슨 오해 무슨 오해요? 예.
이게 제가 살짝 늘어졌다 한들 이 말이
네.
예.
네.
좀 꼬일 수도 있는 거지.
아, 그쵸, 그쵸.
아 그쵸 그쵸. 아, 형 얼굴 터질 것 같은데 지금.
근데 와나나님이 술 약간 좀 취기가 올라오시면 얼굴 빨개지잖아요.
어. 아 그러니까 뭐.
특징 있어. 눈물이 좀 약간 그렁그렁 맺혀.
<laughs> 맞아.
살짝 어, 눈가가 초롱초롱해져.
살짝 주시해져.
어, 초롱초롱해져.
주시하지. 아니 카메라 잠깐 한번 가까이 가서 한번 인증해 보겠습니다.
아, 시청자들이 무슨 죄예요?
아 앉아 앉아 있으세요. 앉아 있으세요 어르신.
아니 건조와 드라이하다는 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.
아 앉아 있으세요.
아, 괜찮아요.
아 진짜.
그래, 오빠 여기서 먹어.
그러니까
어, 어, 어. 좀 주시한데요? 주, 주시한데?
다현이 생각나서 그래.
그러니까.
근데 그 제가 그게 있어요.
응.
뭘?
이건 술 취향을 떠나서 오해를 많이 받아요.
뭘?
슬퍼 보인다. <laughs> 야,
<laughs> 맞아.
아.
우주의 차보냐.
나는 맨날 그러는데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세요? 나 안 피곤한데. 비타민 D가 좀 모자란 것 같아. 맨날 집구석에 박혀 있어가지고.
어, 맞아. 좀 밖으로 나가.
야, 너 건강검진 받, 건강검진 받아라 다들.
아.
나도 비타민 D 결핍 나왔다니까.
말이 너무 빠른데 죄송한데 천천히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?
아, 예. 비타민 D 결핍이 나와가지고 본인도 비타민 비타민 D 결핍일 수 있으니까 병원 가서 좀 맞으세요.
핵폭아가씨님 열 개 감사합니다.
예.
저는 근데 진짜 비타민 맞아야 될 것 같아요.
투더님 열 개 감사린 축이야 힘내 와나나.
아, 방송하기 전부터 애초에 면역력이 낮, 낮아가지고 저 옛날에 대상포진 걸린 적 있었거든요.
어?
어?
아니 어린데 벌써 그러면 삼십 대 되면 어떡하려고 지금.
그럼 저 오늘 술 좀 빼게 해주시는 거예요?
아예 먹지 마. 안 먹어도 돼. 어.
그래, 여기 강요한 사람이 어디 있니? 나도 이거 안 먹어도 돼?
그래. 형.
아니, 강요 안 하는 자리 아닙니까?
오빠 나도.
어? 너 왜?
심장이 아파.
뭐 심장이 아파. 너 병 있어?
어, 가- 가끔 그래.
그래?
응.
그럼 나만 마셔야 돼? <laughs> 아니 씨발 나만 먹어야 돼 그러면? <laughs> 아 그치?
구라야.
어.
아,
짠!
원하님 진짜 진짜 빨개.
아, 잠깐만. 오래 걸리는 거 보니까 약간 뭐 있네 진짜.
아니 화면에서 보면 너무 빨간 거 아니에요?
저 괜찮습니다.
전혀 안 괜찮음.
야, 간이 안 좋을 뿐이지 뭐.
<laughs>
예,
어.
음, 아, 아,
취하는 거랑은 약간 별개긴 해요.
음.
아,
이건 기만 행위 아닌가요?
아니 <laughs> 아니 취했는지 안 취했는지 알아?
어, 그러니까 그거 약간 놀리는 행위.
아니 물어본 거잖아.
그러니까 이게 제일 열받는 게 뭔지 알아?
오늘. 네.
여기서 갑자기 막 몇 개게 하는데 진짜 안 보여. 이건 맨정신에도 안 보이는데.
쫀득.
아, 이거나가
발성이 좋으면 돼.
아, 드세요.
여기 좀 담아서 먹어야지.
들어가겠냐고요. 아, 물?
음.
왜 굳이 거기서 드시는 거예요?
있어 보이거든. 이게 지금 유입해서 새로 오신 분들 있잖아?
아으 진짜.
그러면 와, 저 중에서 와나 제일 술 잘 어?
아우
아으.
근데 이럴 거 같았어.
진짜.
음.
아니 노인네가 진짜.
아우 진짜.
노인네 타박하지 맙시다.
근데 와나나님 괜찮으세요?
촌사장 걱정 마.
이제 귀에 유, 윤기가 나기 시작했어.
따라가려고 여기도 아디 만든 거야.
어, 기름 졌다 귀에.
어. 괜찮으세요?
귀 짜면은 기름 나고.
지금 스무 살짜리한테.
비하 아닙니까 이거?
아니 아닙니다.
어. 아
아, 꽃감이가 먼저 얘기했습니다.
형 스무 살이 형 걱정해주잖아.
음.
아니 다 떠나서 아직 그렇게 걱정받을 정도의 그 취기가 아니에요.
갓질개빵님 이백 개 감사합니다.
아 이렇게 감사합니다. 아유.
피피님 꽃감님 너무 이쁘셔.
잠깐.
봐봐, 자꾸 이상하게 뭐 여자친구 있는 이상한 저거 그러니까 이 채팅 봤어? 와나나 유부남임? 이런 채팅 올라오잖아요.
어, 그럴 수도 있겠다.
아, 뭔 소립니까? 아직.
그 그럴 나이긴 해.
감자음바보님 열 개 감사합니다.
어?
Everybody let's go!
그래도 작가님 오늘 휴뱅.
아, 저요. 뭐 들어가서 켤 수 있을 컨디션이면
응.
쫀득.
그래서 이제 꽃감이 잠올 때 됐다. 인정?
그 살짝 살짝 알딸딸해요. 예.
자꾸 우리 노인 얘기해가지고 <laughs> 그렇잖아.
그니까 너 노인 얘기 좀 그만할까?
어, 노인
그럽시다.
야, 꽃감 저거 맛없었냐?
행동해가지고. 저거 뭔데?
이거요? 아니요, 계속 먹고 있었는데?
하이볼? 아 그래? 나 나 저거.
타준 거야? 나 한번 먹어볼게.
네.
하이볼 맞아?
응. 조금 더 쓴 하이볼.
아
꽃감아, 억지로 안 먹어도 돼.
아니 꽃감만 맛없으면 말하라니까. 하이볼 더 타면 돼 이거.
아, 뭐, 한, 한 입만. 진짜 한 입만 먹어봐. 진짜 조금만, 조금만. 맛만 봐봐.
아 안돼 형 안돼.
아, 이
가
교수님 드셔보세요.
오빠.
갔어 이미.
에헤! 아니 그, 그, 이 사람을 무시해도 유분수지.
갔어 이미. 눈깔 돌아갔어 지금.
자, 아, 에헤.
어떻게 얘한테 이런 걸 먹여? 먹어봐.
꽃감 맛없으면 말했잖아 내가.
<laughs>
어?
아니 맛없으면 말하라 했잖아 내가. 어?
아, 나 취한 것 같아. 음.
아니, 진짜 이걸 먹여.
아니 맛없으면 말하라 했잖아 내가. 어? 존나 맛없는데 계속 먹고 있었어 이걸?
아, 이것 때문에 더 취했던 건가?
어? 어, 어 진짜 맛있어.
어쩐지.
아 이거 아니 그러니까 갑자기 그 지구가 압력을 모두 다 나를 누르는 것 같은 그런 기분.
문장이 뭐라고요? 지구가 모두가 압력을 나를 누르는 느낌이요?
쫀득.
이런 건 가능할 수도 있지. 쉬는 정해놨다.
내가 일정 일정표를 써놔가지고 이제 일정표를 올려놨는데 그걸로면 괜찮은 줄 알았는데.
잠깐만. 예.
와!
쟤 밟았다.
밟았다.
흰 양말로 매운탕 뚜껑 밟았다.
아이고.
이.
아이고.
야! 괜찮아. 양말이 매콤해졌을 거야.
맞아요. 노래 언제예요? 빨리 치우고 노래합시다.